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엑셀 데이터와 그 다음에 CSV 데이터를 R에다가 불러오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R이 뭐냐고요? R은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연봉에 무엇이 영향을 주느냐 이러면은 이 데이터를 갖다가 분석을 해가지고 아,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준다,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준다, 이런 것들이 얼마나 영향을 준다, 이런 걸 그래프나 통계로 보여주는 게 저기예요. R이에요. 그래서 데이터 통계를 할 텐데 일단 데이터를 불러야 돼요. 불러오는 것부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불러오느냐? 일단요, R에서 패키지를 설치를 해야 돼요. 설치. Install package 위에 되어 있는 것부터 보시죠. 보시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 install packages readxl 요거를 입력을 하면요, 패키지가 쫙 깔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패키지를 깔아요. 이렇게 막 뭐라고 뜹니다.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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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떠요. 요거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library 엑셀 해가지고 입력을 해가지고 불러와야 돼요. 불러오는데 여기는 이거 콘 따옴표 안 써도 됩니다. 콘 따옴표 안 써도 되고, 이 불러오면요, 이 패키지는 R 버전에서 작성되었다. 뭐 무슨 버전이 있어요. 자꾸 업데이트를 하래요. 그 버전에서 작성되었다고 뜹니다. library 이렇게 해서 불러옵니다. 이게 두 번째까지 했죠. 작업을 하고 있는 폴더에 그 파일이 있어야 돼요. 엑셀 파일이라든지 CSV 파일이 있어야지 이게 불러와줘요. 그래서 read excel, excel exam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불러올 수 있어요. read excel, excel exam, xlms 이렇게 하면은 불러와줄 수 있는데, 요거는 파일 이름이에요. 파일 이름. 그 다음에 요거 두 번째 거는 확장자명이에요. 엑셀은 XLSM이고, 그 다음에 CSV는 CSV로 해가지고 불러올 수 있어요. read excel 이렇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작업 중인 디렉토리가 파일 폴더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아냐? 그랬을 때 getwd를 누르면요, 아, 내가 지금 어디서 작업하고 있다. D, E, G, R 여기서 작업을 하고 있다. 여기에 선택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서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럼 엑셀에 이제 불러와 볼게요. 엑셀의 파일이 여기 보면은, 아, 여기 지금 EGR에 지금 여러 개 파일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파일이. 그러면 엑셀 엑셀 exam이라는 그 저기 엑셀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아무거나 뭐 다른 분들 뭐 하시면 돼요. 폴더 안에 있는 거 불러오시면 됩니다. 그러면요. 함수는 이렇게 적어주시면 이렇게 쫙 나옵니다. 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뭐를 하냐? read CSV를 한번 불러봐 볼 거예요. CSV라는 게 뭐냐면은 그냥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 말 그대로 그냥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걸 지정을 해서 지정하는 함수는요. 여기 read CSV예요. read.csv예요. 아까 조심하셔야 돼요. 위는요. read 그 다음에 이 아랫줄, 아래 밑줄 CSV고 지금은 이건 read.csv로 불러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read.csv를 불러와 줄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일 이름, 그 다음에 점, 그 다음에 확장자명 이렇게 해가지고 불러오면요. 아까처럼 파일이 쫙 불러와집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데이터 불러오면 거의 다 된 거죠, 뭐. 파이팅!